안녕하십니까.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장군입니다. 이번에는 영천시 화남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천시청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영천시청에서 북영천 쪽으로 좀 빠져서 들어가시면 화남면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휴대폰 보시는데 요렇게 보이시죠? 요 밑에 구독이라고 빨간 글씨가 있습니다. 요거 눌러 놓으면 앞으로 제 영상을 자동으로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좌표 찍어놨습니다. 화남면 죽곡리입니다. 죽곡 1리 마을회관이 이렇게 있는데 마을회관에서 더 타고 들어가면 됩니다. 거의 좀 조용한 곳입니다. 보니까 조용하게 내 혼자 사람들하고 안 부딪히고 좀 조용한데 가서 바람 쐬고 살고 싶다 이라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지도에는 집이 표기가 안 돼 있는데 로드뷰에는 잡히고 있습니다. 여기 집이 한 세대 있네요. 보니까. 자, 지금 요 집입니다. 요 집. 돌아가면서 펜스는 다 쳐놨죠. 차는 뭐 두 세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. 그죠? 로드뷰에 잡혀서 그런데 지금도 이 앞에 정원하고 이런 거는 조금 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외장은 파벽돌로 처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. 거실 앞에 이렇게 처마를 만들어 놨네요. 보니까. 자, 그럼 팔아달라고 보내온 동영상으로 우리 그 집 한번 보입시다. 자, 이분 면지로 아래 매물 접수 번호에 영상 보내주시면 광고가 돼가지고 매매가 빨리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들어섰습니다. 집은 깨끗하네요. 그죠? 집은 뭐 그다지 뭐 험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분들도 늘 여기서 생활하는 건 아니랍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하신답니다. 아, 또 앞에 백구가 이쁘게 있네 보니까. 자, 거실 꽤 넓습니다. 주방도 뭐 돼 있고, 나는 좀 촌해 갖고 조용하게 살고 싶다 이러시면 마을 주위에 민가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가서 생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방 뒤쪽입니다. 그죠? 이거 안 봐도 뻔합니다. 뒤에 까추입니다. 까추. 전원주택은 이렇게 까추 안 달아놨는 집 없습니다. 근데 이 집에 왜 이렇게 물통이 큰 게 있노? 심야 보일러인가? 그건 확인하셔야 됩니다. 심야 전기 보일러 같기도 하고. 자, 여기 방도 있고. 자, 이분들도 늘 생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 짐을 넣어놨고 어수선하다. 그죠? 거실이 꽤 큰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소파 저렇게 놓고도 자리가 꽤 있으니까. 세면장이 있고. 자, 이분 매줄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영상하고 아래 매물 접수 번호로 접수해 주시면 이렇게 광고가 되기 때문에 빨리 매매가 이루어집니다.
이게 아마 큰 방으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방은 하나 둘 세 개다, 그죠? 예, 세 개고 거실에 화장실이 있었고, 아마 큰 방에 여기 화장실이 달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사장님이 그것까지는 안 찍어 주신 것 같다 보니까, 예, 보통 보면 큰 방에 이렇게 또 화장실이 달려 있거든요. 보니까 예, 뭐 거실하고 전부 다 남향으로 나 있고, 아, 여기 화장실이 안 달려 있네. 붙박이장이 바로 달려 있네. 예, 보통 큰 방에 또 딸려 가지고 화장실 하나 달려 있는 것도 거의 있는데 여기는 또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거실이 이쪽에 소파 놨는 부분하고 이쪽에 싱크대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꽤 크다, 그죠? 예, 이 정도 같으면 꽤 큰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작은 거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앞에 테라스에 이렇게 테이블도 갖다 놓고, 자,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땅 넓이도 있고 텃밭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넓이가 그렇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조용한데 가시고 싶은 분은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이 콕콕 찍어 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